몰라요.
마음에 들어.
빨리 합시다.
개구리 맞는 것 같네요.
제발. 여기에요.
폭챔프.
와, 주작 아닙니다. 픽슨 왜 이런.
허. 눈물의 리나 얻었습니다. 팔당오빠 무슨 부재중 전화를 이십 통이나 보내세요.
축하드립니다.
저 집착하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오늘은 그래도 왔어요.
아, 망했다.
허. 유태님이랑 세뮤님이 지원해줘서 어제 리나 결국 드셨구나. 아이들 전. 팔하. 팔당님 화면 일곱 시에 개구리 출연. 쌍점가 했음. 어제 술 취해서 못 보다 잤는데. 결국 드셨구나.
네.
나는 지금 삼백육십 복제 리나 없는데. 일곱 시에 개구리 디그딜. 허.
아, 까비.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세뮤님이랑 유태님이 쌍점가 도와주셨음.
이게 왜 맞아? 왜 이게 맞아?
팔당오빠 저도 리나 쌍점가 도와주세요. 아태 못 잡는다. 평소에 호감작을 잘했나 보네요.
검은 검
강해진 석양 디그디그.
그것이 린다.
무조건 피할 것. 내일 모레. 탈리스만 필수합니다. 일곱 시에 신난 개구리 디그. 디그디그.
검은 검 아직은 할 일이
디그디그. 액망 네 개 모아놓으면. 필석으로 받으면 끝.
축하드립니다. 좀 기- 그래도 기다리시지. 목요일까지, 목요일까지 시간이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러다 또 리나 단법으로 나오면 끔찍한데. 음. 오케이.
죽여달라는 건가?
저쪽이야.
네.
잘 부탁해. 저쪽이야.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주인님이 어차피 끝나는
네. 어, 냥꾸님 안녕하세요.
유비학살 멈춰. 어싱원 바이블 점프 어싱포.
저쪽이야. 그쪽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유비 학살이는
같은 뉴비로서 동질감이 느껴집니다.
그분 <laughs> 로이제님의 또 로이제님이 왜 동- 그거예요?
쿠노코.
뉴비예요. 어이가 없네요. 님 트럭이잖아요. 여기 번데기 낫나 차라리.
트럭이 뭐죠?
오케이, 좋아. 아, 망했다.
이분 방송 켜신 거 보면 자체 방송 하나 곧 꺼지겠네요.
아닙니다. 아, 이거 못 뛰었네. 아쉽네.
오늘의 타겟은 누구인가요?
잘 부탁. 그쪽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잡을 수 있겠.
팔 단 게이트 무섭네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디그디그대. 옷 색깔이 파란색인데. 혹시 그런 방송인가요?
아닙니다.
이분 십 대면 지지하나요? 허.
아, 망했다.
실망이네요.
아닙니다.
찢었다.
아, 잘한, 저 사람 잘하네요.
헉 압박당한 스트리머가 저기 있네요. 디그디그들.
검은 검은 살인수. 그것이 진실이다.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할 일이.
그러니까 팔당 아재가 등신을 찢은 거죠. 네, 디그대.
뭐해? 울어?
오늘 일 분만 늦었어도 빠따로 맞을 뻔했어요. 이분 오자마자 멀쩡하던 자체 방송이 꺼졌어요.
범죄를 위해 범죄.
디그데그.
뭐해?
뭔 소리예요?
헉 팔당님 실망스럽네요.
뭔 소리야? 어이가 없네. 뭘 압박당해. 언제 어이가 없네.
역시 팔당.
아니 왜 그래요 나한테 선생님. 저 사람 잘하네. 달래님 잘하네. 누군지 모르겠네. 아, 쉣!
이분 어깨가 빨간 거 보니 전부 그쪽은 아닌 것 같네요. 선거철에 파란어, 타 스트리머 압박, 원어.
아직 수련의 길이
어이가 없네.
옥시하는 사람을 찢네요 디그데그. 제노를 왜 여기서 찾아요? 쓰기형 찾으러 왔는데 이미 하고 있었게. 네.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오케이.
도리 좋아 못 막음.
느려. 방해하지 마라. 느려. 나의 소문들.
이분 스트리머 고정 상대로 추가 효과 있어요. 팔 단 게이트인가요? 이분 벌써 입꼬리 올라감.
방해하지 마라.
지금 찢는다는 거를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방해하지 마라.
아, 이게 뜨네. 이게 뜨네.
검은 어, 당해버렸어.
좋았습니다.
진실이다.
에리나 만공. 에리나 파란머리네요. 혹시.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대체. 어이가 없네요.
헉. 디귿디귿. 헉.
어이가 없네요.
여기 이런 방인가요?
아닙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노초심 안녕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저분만 그런 것 같아요.
아, 뭐야. 극딜대기네. 큰일 났다. 저 사람 너무 센데.
저쪽이야.
와, 너무 세다. 너무 세네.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둘이 좋아, 좋아, 가.
어.
물음표 점점. 기브프스 테이크물. 스딩피글리치.
검은 아직은
아, 씨, 큰일 났다.
마크 어떻게 잡죠?
지겠는데. 근데 어떻게, 마크 어떻게 잡아, 진짜.
카드는 사람을 찢어. 찢으면 된다네요. 이분 시작 위치가 왼쪽인데?
뭐해? 울어? 이제 죽을 시간이다.
야, 잡았다. 겨우 잡았다. 아, 힘들다, 힘들어. 아, 힘드네요.
니은지읒. 결국 카드로 사람을 찢네요. 키키으.
맹뿌님 안녕하세요. 맹뿌님.
저걸로 보산인가요?
맹뿌, 에, 에.
찢.
아, 왜 그, 아, 정치적 발언 삼가해주세요.
유. 지은이음.
어이가 없네요.
허.
할로윈.
허.
아, 훈련.
허. 형 뭘 생각하신 거죠?
네.
할 일이
입꼬리 점점 올라가네요. 이분 옆방 시청자 이방 시청자 안 가리고 다 찢으시네요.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아, 아쉽다. 이거 지겠는데.
역시 닮아가는 건가? 자신의 승리를 직감했답니다.
검은 흉물이 검은으로 가린다. 그것이 진실이다.
자신의 스펙이 훨씬 우위에
검은 흉물이
이거 지겠는데. 어, 진짜 나, 나 힘들어.
있다는 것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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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방해하지 마라.
역시. 지겠는데 이십일.
검은 흉물이 검은으로 가린다. 그것이 진실이다.
역시.
방해하지 마라. 지금 할 일이
오타 왜 이렇게 심함.
지겠는데? 지겠는데?
삼대를 드럼통에 넣으시네요. 피지키키. 이 시대의 최고의 뉴비 절단기. 카드는 사람을 치셔.
건배를 건배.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이겼네.
역시 뉴비 절단기. 카드 색깔이 빨강 파랑인데 혹시.
아니,
아이고 뉴비답네. 어, 헉. 티어 색깔이 파랑인데.
수고하셨습니다.
헉. 여기 이런 방인가요? 방금 또 한 명이 가패를 접었습니다.
왜 진짜 너무하네요.
헉.
너무하네요. 선생님들 너무하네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파란색 옷을.
저는 <laughs> 아니 왜, 왜, 왜 그래요 진짜. 야, 이씨 왜 다, 다 이따위야.
이그그. 저만 이분 머리색이 파랑으로 보이나요? 파란색 비중보다 빨간색 비중이 더 적은데 혹시. 그런 빵 아닙니다.
저쪽이야.
이분 노란색 더 좋아합니다. 일부러 엑스클릭 파란 마크 띄워놓으셨네요. 와. 아, 그리웁니다. 팔당님 옷이 혹시 지역인가요? 팔당님 무슨 색 좋아하시나요?
저요?
팔당 정치적 발언 금지입니다.
저는
저만 할 겁니다. 빨간색도 약간 있네요.
저요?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아, 망했다. 졌는데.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입지 않았을까요? 이 남자 콧구멍이 크다.
검은 검 그것이 진실이다.
오케이.
방해하지 마라.
이 남자 팔자주름이 예사롭지 않다.
아, 안 돼!
이꼬리스요, 디귿. 키키키키키키.
아, 짜증나네.
키키. 로그로 Arena 하지 마시라고요.
범죄를 위해 건배.
아씨, 맞았네, 이거.
범죄를 위해 건배. 뭐해? 이겨달라는 건가? 뭐해?
오케이.
집중하는 남자 디귿. 저분 진지할 때 표정이 너무 웃기네요. 디귿, 디귿. 이 남자 게임을 얼굴인식으로 한다.
뭐해? 울어?
어허.
뭐해? 울어?
최신 기술 포디 인식입니다.
범죄를 위해 건배. 뭐해? 뭐해? 울어?
어.
아, 다행이다. 이겼다.
메타버스 그거 한물 간지오레이. 상기읍. 어. 이걸 이기네?
아, 힘들었다.
아쉽네. 이건 에리나가 이길만 했는데.
아, 힘들었다. 맞아.
이 회 이, 이걸 왜 이김, 이라는 뜻. 적중방증 꺼진 게 컸다.
육.
로그로 캐릭 조종하는데 이길 수 없죠.
오케이.
키키키키키키.
엄청 세다, 진짜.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아, 이렇게 잡냐.
안녕하세요. 뉴비입니다. 상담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왜 화면이 흔들리나요?
방해하지 마라.
오케이. 뭘로.
오. 화면이 흔들리는 건 그 뭐냐 포기 안면인식 때문입니다.
오케이, 좋아.
소탕덱을 소탕하는 팔당이다 뜨. 오. 알겠어. 오늘 팔당 전승 까나? 어.
뭘로?
소당이다. 도박하죠.
도박이요. 아, 그거 걸려있으면 또, 또 불안한데.
팔당 전승 컷 제발. 전승 간다 안 간다. 여러분 길마가 쓰는 구인글에 꼬박꼬박 길마님 수고하신다고 응원 메시지 남기세요. 길마님들 좋아 죽습니다.
음. 아, 전
운동하면 되나요? 허, 네.
또 소탕이네.
댓글인 줄 알았지. 지속 대만이 만나네요.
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아이씨, 씨발. 망했네.
길마가 쓰는 구인글에 한 명 추가로 모집하라고 써두면 더 좋아 죽습니다.
그 사람 왜 이렇게 세냐.
또 소탕이네 녹시아 에리나 루시. 키키키키, 키키, 어, 엉키우. 이 소탕은 강하다. 지원 댓글인 줄 알고 놀래서 달려가서 응원 댓글 보고 좋아 죽어요. 에녹 누나 루맥 하나 도찐개찐 아닌가요? 키키키키키키. 팔당님은 뭐 전무 풀총해놓고 안 지나요 벅벅.
네. 너무 안 쓰는, 안 쓰게 되더라.
키키키키.
괜히, 괜히 한 것 같아.
그 캐릭이 그 맵에서 사기캐일 때만 씁니다. 천팔백 메탈 저금한 거랍니다.
할 일이.
압류하지 마세요.
그럼 뭐 맞딜, 맞딜로 가, 이거.
키키키키.
음, 전승할지 안 할지 볼까요? Prediction. 어,
디귿. 이분 지는 거 보고 싶어요. 디귿.
어, 예측 시작. 막판.
전승이다 아니다 도박호고.
일, 일,
저도. 저도요. 제발 전승 컷. 이분 다섯 개 구리하나요? 보고 싶네요. 저는 전승 믿어요. 오 전승 가나요?
예. 삼십 초 드릴게요.
지금 전승할 생각에 싱글벙글 한 거 킹 받네요. 이 채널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진순자 소리자 육회자 반대로만 가면 포인트가 복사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저는 포인트로 직설적으로 말할게요.
야, 왜 이렇게 몰빵인데?
키키키키키키. 커병 사만들.
야,
빨리 반대 말해. 전승에 이만 걸었어요.
자, 끝나, 끝나네요. 아, 역배가 좀 심하네요. 이분, 이분도 날 너무 믿는다.
전승에 만원 걸었어요. 무조건 전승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끝남 키키으. 님들 그거 아시나요? 저 초등학생 때 천원만이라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네, 천포만 걸었습니다.
아, 오케이.
허반대로 갈걸?
이게 물병인가요?
이거 고승 일피임. 아 반대대 못 검. 내가 보. 바이블 덤. 이 만모야 폭챔프. 아니 진순자 보고 걸려고 했는데 배팅이 끝나. 어. 에휴 졌네. 흠. 이겼네요. 근데 상대 스택이 이겼네요. 아니 배팅 졌네 에휴. 피다는 거 보니까 뉴비네. 저 중학교 때 선생님이야. 이겼네. 바이블 덤. 자기소개하면서 김공일이라 해서. 아이고 뉴비 잡네. 이름이 김이인 줄 알았는데. 김공일 디그디그 영일이라 했어요. 어? 뉴비이네. 김영일인데 김일로 쓴 디그디그.
이게 맞아?
이걸 이기네. 오늘도 열이라는 뉴비 절단기. Arena 미러만 이깁시다.
가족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꺼. 바이블 점프. 이렇게 또 포인트 낭낭하게 회수해갑니다. 이분 스킬 안 써도 스택 컷임. 제가 들은 사람 이름 중에는 여의봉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이겼다. 스택에 자신있는 Arena. 바로 teabagging 연습하시네요. 근데 여의봉 누나 이름이 여의주임 디그딜. 디그디그.
오케이.
제가 아는 친구 이름 중에 팔당님 이번에 까뜨 한번 보여주세요. 포인트 낭낭하게 먹겠습니다. 역시 뉴비 절단기. 백만 도 있어요. 제발 셧다운. 이름으로 다들 아트를 하네.
오케이. 이건 맞대만 될 것 같아.
사람 이름이 백만 도임 디그딜.
맞대로 이겼, 맞대로 이겼. 이건 질 수가 없어.
이건 맞딜해도 이기겠다. 리음.
뭐해? 울어?
뭐해? 울어? 아재 아는 사람
전승! 아우!
이름 특이한 사람 없나요? 포인트 도박 타이어태한 허접입니다.
이름 특이한 사람이.
안녕하세요 콘차. 핫, 키키키키읒.
우리, 우리 아버지도 특이하지.
아 이걸 전승하네. 벅.
까 축하드립니다.
팔당 신기하네요.
역시 저를 믿어주셔서.
이야 이걸. 아 아까 막았어야 했는데. 니은지읒.
전승!
니은지읒.
오랜만에 전승, 첫날 전승 오랜만인데요. 즐겁다.
이제까지 잃은 거 다 복구했다.